체류형 체리 5, 그래서 체리 5 1, 체리 5 2, 이 9.8에 3m 30. 그래서 거기 딱 10평입니다. 이거 박공지붕은 양쪽으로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홈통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얼마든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10단계로 다 캐면 여기 한 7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 LX 24mm 페어 유리, 예. 장점이 그 원적외선이 발생이 되고 그 위풍이 없고 반영구적이고 400만에서 450만원. 예. 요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현관 방충망도 앞에 데크, 앞에 현관 발판 이걸 다 같이 해드릴 겁니다. 꼭 건물을 보시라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동주택 미루 대표 이찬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체류형 쉼터 10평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면서 말미에 3월 한 말쯤 돼가지고 또 새로운 박공형 형태의 체류형 쉼터를 만들어서 제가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오늘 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고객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게 저게 이제 체류형 박공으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 먼저 번에 3월 초에 발표드린 체류형 쉼터보다는 뭐 약간 디자인이 조금 좀 다르고, 근데 부분적으로 조금 업그레이드 된 그런 부분들도 있고 내용물이 조금씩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상세하게 설명드리면서 곁들여서 다른 여러 가지 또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선 요 사이즈를 좀 말씀드려야 되겠죠. 체류형 쉼터라는 게 10평, 우리 고객분들 아시다시피 10평을 기준이기 때문에 먼저 번에 설명한 것 같이 똑같이 요거는 전체 길이가 센터로 따져야 되니까 9.8에 요거 이제 3m 50이니까 3m 30. 그래서 거기 딱 10평입니다. 예. 먼저 초반에 제가 3월 초에 말씀드린 체류형 쉼터는 출구가 이쪽 정면에서 들어가게끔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요거는 옆에 측면에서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요 앞에 요거는 1m까지는 나와도 처마는 괜찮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밑에 출구가 이렇게 나오는 걸로 측면으로 요번에는 좀 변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시 이 데크 마찬가지로 전체 어떤 분들은 요 1m 50이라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가쪽에서 1m 50이면 안 되지 않느냐, <laughs> 요 벽선에서 1m 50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데, 예, 그것도 맞습니다. 요 벽선에서 중심선에서 1m 50, 요렇게 해서 긴 장면 방향 전체를 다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옆에 1m 나온 요 부분까지 해서 요 데크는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안에 또 다른 내용물을 얘기할 때 그렇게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외관은 저희들은 요거는 저 외장 타일을 썼습니다. 외장 타일을 써가지고 전체 요 전면과 측면은 외장 타일을 썼고, 뒷면은 마찬가지로 메탈 사이딩을 써서 약간 좀 보온의 효과가 좀 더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포인트를 줘서 만들었는데, 특히 이 부분은 특히 요 창 밑에 이 부분도 외장 타일입니다. 이게 외장 타일이라서 먼저 번에 썼던 그 metal siding 포인트하고는 조금 좀 차이가 좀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특이할 만한 거는 뭐 특이하다기보다는 요거는 박공 지붕이다 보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러다 보면 물이 전부 다 앞으로 흐르고 위에 뒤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박공 지붕은 양쪽으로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홈통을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앞으로 떨어지게끔 요 벽을 타고 흐른다든지 이런 현상이 없게끔, 예, 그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외장 타일을 저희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장 타일을 좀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처마가 1m까지 나오기 때문에 요 부분은 저희들이 약 한 850 정도만 뺐습니다. 그리고 처마까지 하면은 전체까지 다 하면은 저게 950, 그러니까 약 1m가 안 되게끔, 예, 그렇게 해서 요 이제 만들어 드렸고요. 요 저쪽 현관 입구 측면 쪽은 현관 입구이기 때문에 그거는 메인 타일을 사용을 해줬고, 이쪽 측면은 요 포인트만 이렇게 타일을 같이 돌아오면서 써줬으면서 요 부분은 metal siding으로 해가지고 요 측면하고 뒷면 쪽은 아무래도 좀 어두운 부분, 추운 쪽이 많습니다. 이 집을 남향 쪽으로 놓다 보면. 그래서 이제 그쪽 부분에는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항상 저희들이 이쪽에는 수도 꼭지를 두 개를 뽑아 드렸는데, 그게 이제 그 원하시는 분도 있고 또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이라는 거는 많이 뽑아 드리면은 뭐 좋긴 좋겠지만은 그 나중에 겨울에 관리라든지 이런 게 좀 힘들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여기는 수도 꼭지를 저희들이 뽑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에서는 이 모델에서는 뽑지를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면에 돌아가시다 이래 보면 역시 요 metal siding이 오고 이쪽 측면에서도 metal siding이 오고 그 사이사이를 요렇게 그 타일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보기가 좀 상당히 좀 괜찮죠. 역시 마찬가지로 뒷면 쪽에 내려오는 물 홈통은 전부 다 뒤로 다 돌아오게끔 해서 박공 지붕이기 때문에 위에서 쏟아지는 물을 다 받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역시 이 부분에는 박스를 두 개를 달아놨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한전 메인선이 들어가는 선이고, 저거는 누차 말씀드린 대로 공배관을 두 개를 이어놔가지고 공배관을 설치를 해드려 가지고 양주 CCTV, 전화선, 인터넷 이런 선이 벽을 뚫고 안 들어가고 저 공배관을 이용해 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저건 자꾸 말씀을 드리지만 보통 우리 업체들이 이걸 잘, 이걸 하러 오신 분들이 잘 몰라 가지고 그냥 벽을 뚫고 들어가는 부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설치해 드릴 때 주인한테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부분은 공배관이니까 꼭 잊어버리지 말고 이걸 이용을 하십시오, 이용을 하십시오 하는데도 그래도 뚫고 들어가신 분 많습니다. 꼭 그거는 기억해 주시고요. 요게 지금 현재 이 팬 후드입니다. 팬 후드.
후드에서 나오는 이렇게 우리 보통 보면은 렌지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 이제 연기를 빨아당긴다든지 음식물 빨아당길 때 거기 이제 빠져나오는 구멍입니다. 근데 이게 저도 이걸 만들면서 이게 지난번에 한번 그런 경우가 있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외지에 단독으로 이 집을 설치하다 보면 옆에 주위에 집들이 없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안에서 그 바람 들어가는 소리가 이렇게 주무실 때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시는 분이 흔치는 않은데 가끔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나름대로 고민을 하다가 역류 방지 패드를 이 안에다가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예, 바람이 불면 밖에서는 못 들어가고 안에서는 이제 연기가 나와야 되니까, 음식물이 나오다든지 공기가 나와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그 역류 패드가 뭐 조그마한 겁니다만은 그것도 이제 그런 데도 신경을 써서 소리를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셔야 되는데, 역시 이 문은 이 이제 단열문입니다. 유럽형 단열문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두께가 65mm 짜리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암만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도 안에 딱 닫아버리면 조용한 그런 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현재 체류형 쉼터지만 이걸 주택으로 갖고 가서 쓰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마 주택이 필요하신 분. 그러면은 요거는 중부 1지역 기준의 단열 기준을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준공용으로 사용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주문하실 때, 아, 요거는 나는 주택으로 준공용으로 쓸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런 거 성적서나 이런 것도 준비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시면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번에는 요 전실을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측면이기 때문에 이 전실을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정면에서 들어갈 때는 이 공간을 만들기가 좀 힘들었는데 측면이기 때문에 이건 가능해서 만들었고요. 요거 이제 전실을 만들면서 요거는 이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중문을 하나 설치를 했고요. 근데 이제 중문이 3년동이나 이런 거는 요 사이즈 때문에 그건 안 되고 요거는 이제 미닫이 문으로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 신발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가 여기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요렇게 요 신발장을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요 신발장 밑은 전체적으로 요 30cm를 띄웠습니다. 요 띄워 놓은 이유는 요거는 이제 장화, 뭐 큰, 그 다음에 뭐 워커나 이런 거 같은 거는 좀 높기 때문에 작업하시다 와서 여기다 신발장에 넣는 것보다는 밑에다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요 높이를 띄워 드렸고요. 요 위에는 뭐냐면 요거 약간 좀 궁금하실 건데 요거는 온수기가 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자, 예. 이렇게 보시면, 자, 요 온수기 50리터가 이제 요 신발장 위에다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옆에 보이는 조그마한 아이템은 요거는 화장실 난방, 화장실 전용 난방입니다. 예. 그래서 요 두 개를 요 신발장 위에다가 설치를 해드려 가지고, 요걸 여기다 설치한 거는 왜 설치를 해드렸냐면, 요게 주로 목욕탕 세탁기 위나 이런 쪽에다가 주로 이제 많이 이제 면적 때문에 설치를 해드렸는데, 저희들이 이걸 고심을 하다가 이걸 또 가려줄 수 없느냐는 또 그런 문의도 많습니다. 요게 이제 그냥 자꾸 보이면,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보이면 또 좀 뭐 미관상 그럴까요? 그래서 저희들이 요 신발장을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뭐 충분하진 않아도 뭐 저는 볼 때 충분하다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만, 그래서 요 상부에는 요 이쪽을 잘 문을 잘 열 이유가 없죠. 뭐 온수기 한번 조정해 놓으면 별 건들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뭐 온수기를 위에다 설치해 드렸고, 그 다음에 곁들여서 화장실 그 난방기도 여기다 별도로 설치를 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해놓으면은 눈에 보이는 것도 잘 안 보이고, 예, 또 깔끔하기 때문에 아마 뭐 사용하시기도 상당히 편리할 거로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럼 이제 또 안으로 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왼쪽에는 들어와서 왼쪽에는 이제 싱크대입니다. 싱크대고, 요번에는 세탁기를 화장실 안에다가 여치를 않고 싱크대 밑에다가 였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빌트인으로 해가지고 요 이제 싱크대 밑에다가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거는 인덕션 2구짜리 밑에 세탁기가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 싱크 볼은 약간 좀 큰 걸로 사용을 했습니다. 싱크 볼은. 그 다음에 요 식탁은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돌출이 되는, 빼서 요렇게 두 분이 앉으셔서 식사를 하시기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요거 이제 식사 끝나면은 요래 안으로 미리 여면 됩니다. 미리 여면 되고, 요 밑에는 여기는 이제 수납장이 하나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전자레인지를 이으라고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좁은 공간을 최대한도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요 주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투톤 컬러로 해가지고 위에는 약간 미색, 밑에는 그레이, 이렇게 해서 이 색상은 아마 인기가 상당히 좋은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아까 제가 외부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그 팬, 잠깐 볼까요? 그 팬이 보면은 저기에 들어가 있는 게 저게 역류 방지형 그 후드입니다. 저게. 그래서 저거를 설치해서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은 차단하고 안에서 나가는 바람은 열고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외부 외지에 했을 때 바람이 막 확 뭐 불고 할 때 바람이 안으로 들어와서 요 소리가 나는 걸 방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세심한 것까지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쓴다는 걸 말씀을 <laughs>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참고로 해보니까, 아, 이거는 우리 고객들한테 이런 거는 꼭 필요하겠다. 그리고 소소한 거지만 신경 안 쓰는 부분이지만 여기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화장실은 요번에는 요렇게 이제 만들어서, 요거는 지금까지 긴 다리 세면대를 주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번에 테이블 형태의 세면대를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여기 이제 변기가 요 놓이고, 이 부분이 샤워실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물이 밖으로 튈 거 아니냐 하지만 물이 밖으로 튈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거는 윗부분에 봉을 이렇게 달아서, 여기 이제 샤워는 우리 사모님들 뭐 이 다이소나 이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그 샤워 커튼 예쁜 거 있죠. 그거 이렇게 커튼 치시고 이어서 샤워하시면은 물이 뒤로 튀지도 않고. 근데 커튼은 제가 봤을 때 너무 긴 것까지 하는 것보다는 약간 한 절반, 3분 2 정도 하는 게 위에서 이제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물이 밖으로 튀지 않게끔. 그리고 이것도 단차를 이렇게 줬습니다. 저희들이 단을 줘가지고 물이 떨어지면 안으로만 이렇게 흘러 들어가게끔 이렇게 습식과 건식을 이렇게 구분을 해서 요 좁은 공간이지만 요 알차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화장실 자체는 아까 제가 신발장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저기는 이게 저 난방, 화장실 전용 난방이 깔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난방 틀어놓으면 그냥 뭐 맨발로 들어오셔도 찹지 않고 이거 항상 그 보온도 되기 때문에 동파 염려도 없고, 특히 이쪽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 동파 방지 열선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내장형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이란다 겨울에는 동파당할 염려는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방에 오시면 요번에는 저희들이 요 박공 지붕이다 보니까 가운데 요 이제 실링 팬을 큰 걸 달고, 그 다음에 조명. 근데 요 양쪽으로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데 이 간접 조명이 색깔이 세 번으로 바뀝니다. 요건 이제 주무실 때 적은 거, 그 다음에 또 껐다 켜면은 좀 더 밝은 거, 그 다음에 색깔이 약간 요거는 노란색이지만 또 껐다 켜면은 더 밝은 색, 이렇게 해서 색깔이 바뀝니다. 이게 찜질방하고 방은 저희들이 편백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벽체는 전부 다 인테리어 필름을 사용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색상을 막 예를 들어서 나는 노란 걸 해다오 하면은 색상은 노란 것도 가능하고요. 뭐 지금 저희들이 요 이제 밝은 색으로 가기 위해서 흰색으로 시공을 했는데 뭐 까만색으로 해다오 하면 또 까만색도 가능하고, 이 색상은 얼마든지 탄력적으로 그거는 주문하실 때 상담에 통해 가지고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될 거로 이렇게 봐집니다. 그 다음에 요 단층, 요 밑에는 여기 전체 우리 체류형은 높이가 4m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저희들 그 시그니처인 그 항상 그 황토 침대를 사용을 많이 해드렸는데, 먼저 3월 초에 말씀드린 체류형 쉼터도 그렇고, 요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요 이 쉼터도 마찬가지로 요 황토방을 꾸며 가지고 요 밑에는 찜질방, 위에는 방으로서 사용할 수 있게끔. 물론 요것도 이제 제작을 하면서 아마 난 방 필요 없고 그냥 전부 다 오픈도로 해다고 해도 또 그것도 가능하고요. 얼마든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거는 딱 이거 아니고는 안 됩니다 하는 그런 건 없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안에 또 약간 들어가서 보면 찜질방이기 때문에 요건 그리 뭐 서서 다닐 이유가 별로 없죠. 그리고 요거는 길이가 보통 요 풀로 3m 50 풀로 다 가가 있고요. 여기 한 개가 400짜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요 해서 요 전체 길이가 그 1800입니다. 그래서 요 사람이 요 횡으로 이렇게 누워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주인분 친구분들이 오시면은 네 분이서 방 따끈따끈하게 해가지고 앉아가지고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하셔도 아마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약간 고개 숙이고 내려 들어가시면은, 들어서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베개도 요거 전부 다 열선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상당히 아마 꼭 찜질을 원하시면은 앉으셔서 그냥 따끈따끈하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요 캠은 4단계, 5단계, 6, 7, 8, 9, 10 이렇게 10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10단계로 다 캐면 여기 한 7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게 너무 뜨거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무실 때는 요 보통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좀 많이 해놨다가 나중에 여기서 주무실 때는 요 1단계로 낮춰야 됩니다. 예. 1단계로 해놓고 있으면 그럼 이제 요 돌이기 때문에 요 황토 대리석이 여기 12mm거든요. 그래서 요게 열을 받으면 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 좀 따끈따끈해지면은 또 잘 안 식죠. 이게 딥해지는데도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은 잘 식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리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 사용하시기는 주무시기는 아마 딱 좋을 겁니다. 예. 자, 이제 그 다음 밖으로 나가 보실까요? 여기서 또 곁들여 말씀드리면은, 자, 역시 창호는 저희들이 항상 얘기하듯이 LX 24mm 페어 유리, 예, 그걸 그대로 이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요 외부 차단, 단열성, 그 다음에 보온성 이런 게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요 창호 자체는 상당히 좋다고 이렇게 봐지는 거고요. 칼라 같은 걸 원하시면 지금은 저희들이 제일 바깥 유리가 그린색입니다. 그린색인데 어떤 분들은 또 바깥이 이렇게 보이니까는 좀 외부에서 좀 안 좋다는 말씀도 있어가지고 정 그거를 갖다가 칼라를 좀 이어다고 하면 브론즈 색깔로 앞뒤로 브론즈 색깔 다 이으면은 그냥 우리 자동차 썬팅 하듯이 깜깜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사람 안에 누가 있냐 보려면 안에 불로 밝게 켜놓고 이렇게 봐야지 밖에서는 원래 잘 안 보입니다. 그렇게 그걸 원하시면 또 그렇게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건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비용 추가가 있죠. 근데 그거는 제가 서비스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요 이제 계단 올라가는데 계단 밑에는 여기는 전부 다 요 수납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다른 나중에 이제 요거 할 때 요 이제 다보는 다 박아놨는데 요 선반을 요렇게 설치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선반 빼서 또 뭐 전체 다 옷걸이 해서 옷을 걸기도 하고, 안 그러면 이불 같은 거 이어도 되고, 예, 그런 수납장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하는데 저희들은 이 전부 다 이게 그 편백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요 손잡이도 다른 뭐 스틸로 이런 걸로 할까 생각하다 목재로 해가지고 좀 환경 친화적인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좀 올라와 보시죠. 이렇게 올라와도 이 부분에 이렇게 서도 저도 키가 1m 70인데 한 요 정도 더 있으니까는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도 아마 머리 닿지 않고 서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박공지붕이기 때문에 박공지붕의 특성상 전체 높이는 4m에서 저희들이 이걸 맞췄기 때문에 요 가운데 이 부분에는 이렇게 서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양쪽 옆으로 가면은 뭐 이게 조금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은 고개를 조금 좀 숙여야 될 그런 내용이 됩니다만, 요거는 방으로서 이용하기 때문에 요 올라오셔도 생활하는 데는 요 걸어 다니고 있을 때는 별 문제는 없을 걸로 이렇게 봐지고요. 그 다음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창문을, 이 투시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제 이 투시창은 뭐냐면 너무 여기 와서 문 닫아 버리면은 아래쪽이 안 보이니까 좀 깝깝하죠. 깝깝하고 뭔가 좀 뭐 누가 또 애들이라도 혹시 있으면은 뭐 하는가 싶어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는 다른 것보다는 요 투시가 가능하게끔 요렇게 보라고 해서 이제 요 투시창을 요렇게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수납장이 좀 있어야 될, 이불 같은 거 이렇게 열려면 수납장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요렇게 수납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게 이렇게 정확하게 안쪽으로 따지면은 요게 이제 3m에 요게 이제 전체 한 2m 50, 그러니까 약 한 2평 반, 2평 반. 전체 앞에까지 따지면 한 3평 정도. 예. 그래서 요 들어오면은 요 이제 편백, 물론 뭐 편백이 이게 냄새가 이렇게 향이 나긴 나는데 뭐 영원히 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한 몇 년 동안은 이 향이 상당히 우리 피톤치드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 몸에도 상당히 좀 좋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자, 그 다음 밖으로 또 내려가시죠. 그럼 요것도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도 이게 여기에 경사 때문에 이렇게 걸리지 않게끔 이렇게, 예, 스토퍼 같은 거 다 설치를 해서, 예, 요렇게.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도 전부 다 이런 거 하나 한 개 또 좀 더 신경을 쓰기 때문에 아마 사용하시는 데는 좀 편리하지 않나 이렇게 여기실 겁니다.
근데 밑으로 내려왔네요. 지금 여기서 이제 저 하나 보일 거는 아까 저 찜질방도 이제 이 난방에 대해서 찜질 이렇게 열선이 들어있어서 다 이렇게 하는데, 그 열선 자체가 뭐로 사용하느냐, 방도 그렇고 요 바닥도 그렇고 전부 다 저희들은 그 탄소 난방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난방 시트 자체가 탄소 섬유로 만든 난방 시트이기 때문에 그게 거의 반영구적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장점이 뭐냐면 이게 그 선상 발열이라 해가지고 일반적인 이렇게 코일이 깔려서 그 코일에서 올라가서 뭐 이 난방이 되고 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게 아니고 동시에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온수 보일러 같은 경우는 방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먼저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따뜻해서 전체적으로 퍼지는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전체적으로 동시에 다 올라오기 때문에 위에 위풍이 없이 그냥 이 복사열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위풍이 없습니다. 그리고 장점이 그 원적외선이 발생이 되고 위풍이 없고 반영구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되면은 물론 사용하는 거는 전기로 사용을 하는데, 전기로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전기요금이 염려가 되는데, 요거는 저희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요 온수난방하고 이런 걸 비교를 한 데이터를 보면은 이게 그래도 전기요금이 제일 저렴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제가 이 분석한 바로는 하루 8시간 기준 해가지고 한 달 풀로 뗐을 때, 그랬을 때 약 한 15만원 전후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꼭 건물을 보시라는 겁니다. 제품을 만들어 놓은 걸 꼭 보고, 유튜브하고 이건 또 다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거하고 또 실물로 와서 보시는 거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런 거 만드는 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꼭 조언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밖에 나가셔서 이제 또 최종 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쭉 드렸는데 혹시 저 미비한 점이 있으면은 전화로 주시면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릴 거고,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 드릴게요. 이거는 저희들이 체류형 쉼터를 요번에 3월달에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체류형 쉼터는 3월 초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 요건 이제 지금 현재 두 번째 3월 말쯤 이제 돼서 3월 하반기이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델명은 전부 다 저희들은 체리 5입니다. 체류형 체리 5. 그래서 체리 5 1, 체리 5 2 이렇게 이제 명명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뭐 모델명은 말씀드려도 우리 고객분들이 얼른 뭐 인지하시기가 조금 좀 그거 하시니까 실제로 현장에 보시면서 상담을 하시면은 상당히 뭐 괜찮을 거라고 이렇게 봐집니다. 이제 제일 궁금하신 게 이제 금액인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제가 금액은 어떤 걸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좀 많이 생긴다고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그게 이렇게 보면 요거는 평당 400만에서 450만원, 예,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오셔가지고 상담하면서 대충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 면적 10평에 다락 면적 3평, 그래서 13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뭐 다락을 만드는 데는 금액은 조금 적지만 요거 10평 밑에 바닥 메인은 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체리 5 1, 2가 다 똑같이 저희들이 요거 출시 기념으로 우리 고객분들한테 대해서 항상 저희 미루를 많이 이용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현관 방충망도 별도로 해드릴 거고, 조금 전에 그 방충망 설명을 안 드렸는데 방충망은 그건 당연히 이제 저희들이 해드릴 겁니다. 정품을 해드릴 거고, 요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요 앞에 데크, 그 다음에 앞에 현관 발판, 이걸 다 같이 해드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금액이 비쌀 거다고 생각을 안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만드는데 걸리는 기간은 저희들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이게 꼼꼼하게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냥 막 만들어서 이렇게 제품을 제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 아마 금액이, 이 기간이 최소 한 40일에서 50일 정도, 그 정도는 저희들한테 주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아마 만족할 제품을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한 가지 부연할 거는, 이게 보통 보면 높이가 4m이기 때문에 그 폭이 3m 50이고 높이가 4m이기 때문에 이게 이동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저상차라는 낮은 차로서 운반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내 부지에 과연 이게 들어올 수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체류형 쉼터 자체는 법규상으로도 도로가 확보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은데, 만약 그런 점은 약간 의심스럽다 이러면 저희들하고 상의를 하시면은 어떤 운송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노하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상의를 해서 아, 요거는 운송이 가능하다 안 하다는 거 꼭 판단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판단을 해도 전혀 안 된다 그러면 현장 제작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현장 제작은 꼭 굳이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저야 현장 제작을 해도 뭐 괜찮죠. 그런데 그게 직원들이 꼭 거기서 숙식을 제공하고 각 자재들을 전부 다 날라다 주고 이러면은 운반비 플러스 알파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들어가는 비용이 지역에 따라서 거리가 멀다든지 가깝다든지, 안 그러면 이게 또 일하는 작업 일수로 따질 때 기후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상당히 금액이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그 상담하면서 그런 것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미루를 자주 이용해 주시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꼭 유튜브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꼭 현장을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